어, 마지막 차량이라서 금액을 조금 높은 걸로 가져와 봤어요. 요거는 단순이 하나 있습니다. 어, 요 본네트 교환이 하나 있다라는 거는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요. 어, 요게 지금 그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단순 교환이라고 표기를 해두는 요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게 사실 제가 이거는 뭐 딜러로서 이거 괜찮아요라고 무조건 말씀드리기는 저는 좀 싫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본네트가 교환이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자, 본네트 교환했고 그 다음에 라이트 두 개 막 깨져 있고, 네, 안쪽에도 이렇게 여기 저기 앞쪽에도 약간 큰 좀 충격으로 보이는 그런 자국이 생기고, 이게 사고 당시의 사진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네트 교환만 있다라고 해가지고 뭐, 뭐, 뭐 자전거 핸들 쪽으로 본네트를 빡 쳐가지고 거기에 무슨 뭐 찌그러져 가지고 그렇게 교환하거나 이렇지는 그런 일은 거의 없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요런 것들은 어, 시운전 통해서 조금 예민하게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오시면은 제가 그런 것들까지도 예민하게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점검 보면은 한 십만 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그냥 이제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예쁜 휠로 구성이 되어 있죠. 요렇게 뒷자리에도 퀼팅 시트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 long body가 있고 short body가 있는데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차량들은 다 short body 차량입니다. 자, long body가 옵션이 조금 많고 그런 부분들은 있지만 금액이 조금 더 비싸고요. 뭐 long body까지 필요할까 싶습니다. 뒷자리가 안 그래도 굉장히 넓거든요. 조금 편하게 운행하시고 뭐 좀 중고차로서의 가격까지도 생각을 하신다면은 long body보다는 short body가 조금 낫다라고 봅니다. 어, 뒷자리 컨트롤 모니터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이 들어가서 앞쪽에 이렇게 퀼팅 시트로 마무리가 되어 있다. 그리고 웬만한 옵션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다 있어요. 그래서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든지 아, 이런 것들은 다 있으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